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에서는 곡선을 선택하여 길이와 반경을 쓰는 명령인 ANG, 두 객체 사이의 사이각을 쓰는 에이엔지 일 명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에이엔지에 대해서 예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그 구조 분야에서 쓰는, 구조 분야에서 그 주철근 조립도 할, 그릴 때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우선 이렇게 주철근 조립도에 대해서 어, 치수를 쓰고요. 요 구석에 우, 우각부에 우, 우각부 어, 치수선을 쓸 때 선택하시고 선택, 선, 곡선을 선택하시고 치수선을 선택하면 거기에 연결돼서 이렇게 써지게 됩니다. 그래서 뭐, 음, 호가 이렇게 호가 있는 경우에 예, 선택해서 예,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에이엔지 일 명령은 이렇게 객체가 있으면 두 객체를 선택하고 해서 예, 치수선을 이렇게 쓰게 됩니다. 사이각을 쓰게 되는 것이죠. 선택하시고 선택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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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직선인 경우에는 쉽게 뭐 쓰실 수가 있는데, 이제 곡선과 직선 또는 곡선과 곡선이 만나는 점의 사이각은 좀 다르죠. 그래서 에이엔지 원에서 선택하고 곡선을 선택하고 하게 되면 이쪽은 직선하고 직선과 직선인 쪽이고 이쪽은 곡선인 쪽인데, 이 곡선인 쪽은 직선과 만나는 이 점의 접선의 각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선택하고 선택하고 예, 어, 이, 이쪽은 살짝 떠, 그 안 맞는 것처럼 돼 있지만 사실은 이 지점에, 요 지점에 접선과 이 직선의 사이각을 써주게 됩니다. 즉, 이런 경우에 보시면 곡선과 곡선이 만나는, 즉 만나는 요, 이 지점에 접선의 사이각을 써, 써주게 됩니다. 그래서 선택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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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. 이렇게 빗나가는, 저 약간 이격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이 교차점에 접선을 그려서 그 사이각을 써주게 됩니다. 어, 뭐 종평도 같은 거 작업하실 때 가끔 쓰실 일이 있죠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기술 지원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